안녕하세요. 미디음악 연구실의 박운영입니다. 어, 오늘 영상에서는 뉴에이지 스타일의 epic music orchestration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약 십여 년 전까지 인기 있었던 피아노 뉴에이지, 사람의 내면적 정서를 노래하죠. 따스한 감정, 그리움, 사랑, 명상 등의 내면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반면에 요즘 epic 음악은 인간적인 감정보다는 약간 환상적인 판타지, 신, 미래, 과학주의 이런 성격이 강해요. 그러니까 현실적이고 인간적인 것이라기보다는 미래지향적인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외향적인 음악이에요. 어, 그리고 선율을 강조하기보다는 리듬, 전체적인 음향의 웅장함을 강조합니다. 따라서 뉴에이지 스타일의 epic music이라면은 서정적인 측면이 조금 가미된, 그러면서도 리듬이 있고 미래를 지향하는 그런 풍성한 사운드가 필요한 것이죠. 자, 그럼 전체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아주 웅장하죠? 초반에 피아노로 시작해서 뉴에이지 성향이 있지만 후반에는 콰이어, 브라스, 퍼커션 등이 등장해서 웅장하게 미래지향적인 epic으로 변신합니다. 그럼 첫 번째 악기 편성을 볼까요? String, 피아노, 콰이어, 퍼커션, brass.
어, 목관악기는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많은 에픽 뮤직이 그래요. 목관악기 쓰면은 고전적인 느낌을 주기 때문에 피하게 됩니다. 단지 마지막 부분에 제가 피콜로를 사용했지요. 그러나 쓰지 않고 트럼펫으로도 충분합니다. 악기들의 쓰임을 살펴보면 어, 우선 어, 첼로와 세컨 바이올린이 리듬을 이끌어 가고요. 중반쯤 넘어서서 타악기가 리듬을 보강해주고 후반에 들어서서는 브라스가 리듬을, 브라스 저음부들이 리듬을 또 보강해줍니다. 그 부분을 들어보겠습니다. 화성 파트를 맡는 악기는 현악기의 비올라와 더블 베이스. 네, 이와 더불어 피아노 왼손이 화성 근음을 연주하지만 동시에 리듬을 칩니다. 그리고 후반에서는 트럼본이 화음을 또 맡아줍니다. 네. 그리고 선율을 맡는 어, 악기는 일단 초반부는 피아노가 선율을 맡습니다. 네. 그리고 십칠 마디의 중간, 뭐 간주 내지는 pre-chorus 이 부분에서는 잠시 선율을 잊고 리듬이 제시됩니다. 네, 따라서 어, 그 다음 제이 선율은 어, 이십오 마디 코러스에서 나오는데요. 피아노는 더 이상 선율을 하지 않죠. 어, 대신 프렌치혼이 네, one, two 두 팀이 unison으로 어, 강하게. 이때 미디 하시는 분들은 서로 다른 회사의 어, 제품, 가상악기 제품을 사용하셔야지 phasing이 생기지 않아요. 브라스가 선율을 어, 주도하고 string이 도와줍니다. 그 후 제삼십삼 마디에서는 드디어 목소리가 등장합니다. Choir. 네, 가장 어, 선율악기로 쓰기에 인상이 강한 것이 목소리죠. 이때 피콜로 트럼펫, 트럼펫, 어, 목관 피콜로가 선율을 도와줍니다. 네, 그 선율부에 대해서는 음, 앞부분, 후반 모두 옥타브 관계를 사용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도 고전적인 뉴에이지랑 비슷한데요. 복잡하지 않은 그런 명료한 선율 라인을 형성한다는 거죠. 에픽뮤직이 음악을 듣는 사람에게 강하게 어, 제시하는 바가 선율, 리듬, 화음, 뭐 음장, 울림 등 몇 가지가 있는데, 이 음악에서는 앞부분 선율, 후반 제이 선율, 가운데 리듬, 그렇게 주도권을 쥐는 음악 요소가 세 가지 정도가 됩니다. 어, 여러분 제 설명에서 이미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자, 선율 라인의 주도권을 누가 쥐는가, 미리 좀 큰 윤곽을 한번 볼게요. 앞에서는 피아노죠. 네, 그리고 중반은 잠시 이제 선율이 없고, 제이십오 마디에 브라스가 선율을 또 잡죠. 네, string은 도우미일 뿐이고, 제삼 장면이겠죠. 일 장면, 이 장면, 삼 장면. 어, 선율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요. 이곳에서는 콰이어가 주도권을 잡습니다.
이와 같이 그 오케스트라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듣는 얘기가 어, foreground냐 백그라운드냐, 우리말로 전경이냐 후경이냐, 즉 반주부냐, 어, 중심 선율부냐 혹은 뭐 중심 리듬부냐, 주도권에 있어서 그렇게 피아노, brass, choir가 중심이 되고 이 중심 악기들을 도와주는 도우미 악기들이 존재합니다. 단지 앞부분에서는 피아노 혼자, 네, 그런데 이십오 마디에는 brass를 도와주는 second 바이올린이 있는데요. 이와 같이 음색을 도와주는 악기들이 있는데 후반에 choir를 도와주는 French horn, 목관악기와 고음 brass가 있습니다. 이어서 사용된 가상악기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현악기. 네, 보시는 바와 같이 Cinematic Studio String. 이 악기는 비브라토가 매력이 있어요. 선율 라인을 그릴 때 특히 뉴에이지 스타일의 감성적인 음악에서는 어, 비브라토가 있어야 따뜻합니다. 그리고 리듬 파트는 어, 다른 악기를 사용했습니다. 키 스위치로 이 악기를 계속 사용할 수도 있지만은 저는 그거보다는 아예 트랙을 분리해서 네, 엔아이 String, 이 회사 제품이 리듬이 콕콕 절도 있게 끊어지는 게 좋더라고요. 첼로 사운드 sequencing을 볼까요? 키 스위치가 계속 바뀌죠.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spiccato와 staccato가 왔다 갔다 합니다. 첫 박, 강세에 있는 곳을 staccato를 사용했어요. 어, 강세가 없는 곳은 좀 짧죠. 짧고 치고 빠지는 공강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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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사운드죠. 네, 그러나 second 바이올린은 그냥 단순하게 나갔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런 string 앙상블이 나옵니다. 네, 피아노를 보면 두 대의 피아노를 사용했습니다. 사람의 연주에서는 한 대로 한다지만 미디는 자유롭죠. Keyscape. 네, 오른손은 reverb가 많습니다. Cinematic 피아노래요. 왼손은 네, 씨 세븐. 뭐 어떤 악기든지 어, 중요하지 않고요. 그냥 reverb를 떨어뜨렸어요. 결국 네, 특별한 믹싱이죠. <laughs> 어, 왼손 피아노가 중반 이후에 리듬을 해야 되거든요. 따라서 reverb를 많이 먹으면 안 돼요. 네. 그리고 brass, Cinesample과 Native Instruments 이렇게 섞었습니다. French horn에서는 용맹무쌍한 느낌을 줘요. 네. 그리고 트럼펫, 네, 트럼본, six horn, 네, Cine brass. 네, velocity가 낮으면 long, 네, 높으면 short. 네. 저음부를 맡고 있는 튜바, 튜바하고 베이스 트롬본이 혼합되어 있는 brass네요. 네. 어, 화음 파트를 맡는 트럼본. 그럼 이들을 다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네, 아주 풍성하죠. 좀 과장된 느낌도 있지만 그게 좋거든요. 네, tone dynamic control 일 번 올라가죠. 오르락 내리락. 그리고 French horn 이는 다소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네, 네, 중반에서 리듬 맡다가 후반에서 선율 도와주는 둘을 결합하면 이런 사운드가 나옵니다. 그리고 트럼본, 이 Cinesample사의 brass는 Native Instruments사보다 다소 어쿠스틱한 느낌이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리듬 brass는 사운드가 어떻게 나오는가? 네, string과 같이 가지요.
네, 이렇게 리듬이 형성됩니다. 그리고 어, 맨 마지막에 하이라이트를 장식하는 콰이어, 어떤 악기일까요? 어, 팔 디오 라크리모사입니다. 가사 선택하는 키 스위치죠. 이거에 따라서 가사가 변하는 모습이 보이죠. 네, 두 어, 트랙이 서로 일치되어 있어야죠. 같은 가사를 쓰고 있습니다. 두 트랙이. 네, 대략 강세가 있는 곳에서는 억양이 센 음절을 선택하고 약박에서는 부드러운 음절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악기는 아니지만 웨이브 파일을 집어넣습니다. 바다 파도 소리죠. 그냥 들으면 심심하니까 이큐로 네, high gain을 오르락 내리락 envelope 했죠. 네, 이런 효과음에 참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퍼커션. 퍼커션은 많이 쓰지 않았습니다. 그냥 두 개, 세 개 정도 썼다고 볼 수 있겠어요. 효과음 빼고 어, Native Instruments의 또 Rise and Hit 보시면 음, 네, 뒷부분만 썼군요. 슈 쾅인데 그냥 쾅만 썼네요. 네, 어우, 두 개를 동시에 같은 채널로 연주했습니다. 혼합하려고. 강세 리듬 있죠? 어떤 곡의 시작을 알리는. 네, 그리고 제 구 마디에 여리게 등장하는 베이스 드럼. 네, 이런 악기입니다. 예, 문 좀 열어주세요 하는 것 같죠. <laughs> 네, 어, velocity를 여리게 치고 있어요. 어, 크게 티 나지 않는 그런.
네, 아직은 본격적인 리듬 부분이 아니라서. 그리고 코러스가 등장하는 제십칠 마디. 네, 뭔가 좀 비장한 악기죠. 오 채널에 있습니다. 역시 팔 디오 하이브리드 드럼에 있는 거네요. 네, 이런 사운드. 어, distortion된 퍼커션이죠. 소리가 파열된. 네, 에픽 음악에서 많이 쓰이는 음색이에요. 그 외에 효과음을 연주하는 트랙이 있는데요. 요 whoosh. 미국에서도 의성어인 것 같죠? 네, 말 그대로 rise and hit, 우파 하는 사운드. 이런 장면에 등장합니다. 네, 크게 강조하진 않았어요. 속에 살짝 숨어 있어요. 아마 없어도 될 거예요. 네, 퍼커션. 네, 이 정도 어, 사용되었습니다. 이로써 전체 개요를 말씀드렸고요. 다시 한번 처음부터 들어보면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 장면에서 아무래도 주선율이 귀에 딱 들어오지요. 어, 이 현악기 파트가 도와주고 있다는 것을 잊으면 안 돼요. 네, 화성적으로나 어, 음향적으로나 도와주고 있죠. 피아노가 네, 네, 화성 관계죠. 리듬 도와주죠. 음, 하 하고 도와주죠. 이때 기분 좋은 리듬을 위해서 어, 콘트라베이스도 대놓고 스타카토는 아니지만 끊어서 연주합니다. 기분 좋죠. 네, 이런 사운드 비밀이 있었어요. 어, 피아노가 빵뽕 하고 연주를 쉬죠. 이때 스트링이 스트링 두 파트가 도와줍니다. 대화적인 선율을 메꿔주죠.
자, 이러면서 새로운 신입생이 등장하지요. 어, 제 구 마디에 퍼커션이 등장합니다. 네, 어, 서서히 제시되는 정도지요. 볼륨이 강하진 않아요. 자, 그리고 돌변합니다. 네, 이때 퍼커션만 강하게 치면 안 되니까 피아노도 리듬을 칩니다. 어, 약간 감성적인 음악들은 타악기만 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음정을 가진 악기들도 리듬을 쳐주는 것이 색감이 계속 유지되기 때문에 좋아요. 네, 그리고 스트링도 이때 스트링이 비올라도 리듬이 합세하죠. 네, 들어와서 보시면 네, 어, 첼로는 선율감을 갖고 있어요. 또 역시 강하게 내세우진 않았는데 네, 은은하게 음정, 멜로디 감을 갖고 있어요. 색깔이 좋아지죠. 그리고 어, 더블 베이스 이런 어, 새로운 장면이 등장한 것입니다. 여기에 퍼커션이 같이 가죠. 어, 이 장면에서 프렌치혼이 아직은 주인공이 아닙니다. 서서히 다가오는 느낌. 난 곧 등장할 거야. 후반에 용맹무쌍한 왕자 역할을 할 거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드디어 나타나죠. 우리의 영웅이. 네, 이렇습니다. 제이십오 마디서부터는 코러스거든요. 악기가 많이 쌓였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작곡적으로 발전되어 있어야 됩니다. 우선 베이스가 진행하죠.
네, 이 더블 베이스의 움직임은 어, 브라스 저음역 악기들도 따라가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반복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네, 그러면서 네, French horn이 콰이어에게 주선율의 주도권을 넘겼지요. 앞에서는 왕자였어요. 그러나 뒤에서는 콰이어의 빈자리를 메꿔주는 대화 선율로 변합니다. 콰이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주도권을 넘기고 도와주는 역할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네, 이때 피콜로와 트럼펫, 또 피콜로 트럼펫. 네, 색깔을 도와주는 역할이라서 French horn이나 콰이어보다 볼륨이 높아서는 안 됩니다. 트럼펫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볼륨을 차지하고 있어요. 네, 맑고 시원시원하게 호쾌한 그런 선율을 들려줍니다. 어, 마지막으로 믹싱. 네, 저는 믹싱 전문가는 아니에요. 믹싱 책을 뭐 쓰거나 그런 적은 없고요. 이 예제곡에서 어, 쓰인 어, reverb, delay 등등 sequencer에 있는 기본 플러그인이에요. 저는 좋은 플러그인은 욕심을 안 냅니다. 그냥 있는 거 그대로 쓰자 이런 주의예요. 어, 아무래도 오케스트라 음악이니까 reverb, 컴프레서, delay면은 뭐 충분하죠. 어, 저의 요지는 토마스 베르게슨처럼 어, 작편곡을 잘하고 모든 음역대의 편곡 요소를 고르게 쉴 틈 없이 어, 즐겁게 배치를 한 다음에 잘하고 나서 믹싱을 하든 말든 어, 그때 생각해보자 이런 주의입니다. 썼을 때와 안 썼을 때 비교해볼까요? 마스터 버스에서 다 껐습니다. 네, 그리고 하이라이트 부분.